안녕하세요. 준우유입니다. 오늘은 어, 닭과 함께 하는 여름탈출맵 한번 해볼 겁니다. 일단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식구이가 나왔네. 이거 부시자. 부시고 여기로 옮겨. 탈출맵 진짜 힘들다. 일단은 이거는 많은 분들이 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때는 여름, 여기는 할머니 댁이다. 나는 평소 때와 같이 만화책을 읽고 있었다. 주인공아, 가게에 가서 당근이랑 감자 좀 사오래. 엄마는 할머니네 지금까지 다녀올게. 뭐지? 이거 왜 있지? 이거 만들 거 있나? 레버? 레버? 아니야, 아직, 아직. 아직이야. 됐다. 당근이랑 감자 귀찮게 할 수 없지. 엄마는 벌써 가신 것 같다. 갔어? 두두두두두. 두. 꼭 읽어주세요. 그러면 켜짐 시야는 보통, 아니, 나 시야 보통 못해. 난이도는 평화로워. 모든 것을 부시면 안 돼요. 하지만 거미줄, 네더렉, 참 물들은 부셔도 돼요. 네더렉. 자갈 위에는 사다리, 횃불 설치가 가능해요. 자갈. 아유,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자갈. 주인공이 말할 때는 아무것도 안 붙어요. 뭐 하는 거야? 이거 부시면 되는 거야? 매점으로 가는 길이 여기였지? 이거 안 부셔도 되지? 가자. 어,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많아. 동물이 많아. 탈출맵 여름. 지훈이 떡밥 푸디. 떡밥님의 두 번째 탈출맵입니다. 재미있게 해주세요. 네, 재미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맨날 집에 처박혀 있어서 나오, 밖에 나오는 건 정말 오랜만이네. 나는 하루 일상이 매일 똑같, 똑같다. 방에 처박혀 티비, 만화책이나 혹은 컴퓨터 하기. 나는 언제까지 이럴까? 아, 진짜 안 되겠다. 이게 시야를 멀리 해야겠어. 매점이다. 달려, 달려. 어, 이 탄은, 이 탄도 있나? 원래 개 걸린다. 렉 걸리지? 오씨. 어? 주인 아- 아저씨가 어디 가셨나? 왜 있지 이게? 나무검, 횃불, 가죽모자, 가죽장화. 당근이랑 감자자 안, 아저씨 안 계시니까 나중에 계산해야지. 몰래 가져가는 거야 이런 거는.
응. 아, 스킨을 안 바꿨네. 스킨 안 바꿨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할 일까지는 아닌데, 원래 한 스킨으로 끼기로 했으니까. 그런데, 지문을 설명하고 이가 가는 걸 산책이나 해볼까? 여름에 너무 싫다. 나는 여름이 가장 싫어. 엄청 큰 나무네. 할머니 말로는 오백 년도 됐다고 했는데. 어, 음, 구경이나 해볼까? 구경해보죠. 와, 렉 완전 걸려. 왜 렉 걸리지? 이거 해도 된다 했죠? 됐다. 한번 내려가 볼까? 아, 나무 아래 이런 곳이 있다니. 아! 한번 해볼까? 어, 뒤에잖아. 동굴인가? 다 더 들어가 볼까? 나는 괜한 호기심이, 호기심이 이리로 동굴을 더 탐험해보기로 했다. 오씨, 뭐야. 안 보이잖아. 나무검이 있었으니까. 아까 그 상점에 나무검이 있었죠? 와, 부셨어. 음, 음. 네, 될 거야? 기다리잖아. 쟁중간 인가 일단 여기 올라가고 보자. 이게 수상하거든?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닐 거야. 응. 내 예상은 맞았지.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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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는 딱 봐도 수상하잖아. 어, 횃불이잖아. 횃불은 뭐 필요 없겠지? 뭐야, 여기도 있어. 뭐지? 이렇게 이런 게 많은 거야? 잡것이 많아, 잡것. 어. 이상한 블럭이 좀 많은데. 횃불. 어, 발광석은 왜 필요하지? 아, 위로 올라가는 사다리 뭐 여기 있겠지? 트. 사다리가 누가 봐도 여기 있겠는데. 횃불 부셔도 된다 했죠? 응. 어, 없네? 사다리. 여기 있네. 트. 여기 있잖아, 누가 봐도. 어, 누가, 여기 있네, 여기. 아, 졸리다. 자야 되겠다, 이거 하고.
아, 아, 빠졌어. 아, 아, 빠졌네. 대헷. 아, 빠졌어. 어, 렉 걸린다. 됐다. 어, 개 걸리네. 일단은 밝혀주고, 밝혀주고, 됐다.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가라고 했는데, 한, 이렇게 말고, 아, 이게 아닌데, 이렇게 됐다. 이거는, 어, 치트 쓰지 말라고 안 했죠? 아, 춥다. 어, 힘들다. 계속 가볼까? 피치보이 어디로 이어져 있는 길일까? 이거 많이 해봤는데, 어, 많이, 많은 분들이 해봤더라고요. 재밌다고 했는데, 어, 음, 문은 다 이렇게 있구나. 내려가 볼까? 근데 어떻게 안 다치고 내려가지? 어, 어, 푸, 푸. 여긴 어디지? 조약돌, 조약돌들이 길을 가르쳐주는 듯 땅에 박혀있다. 누군가 박, 누군가 박은 건가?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은데 그래도 끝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가봐야지. 조약돌을 따라가자. 개울이네. 깊해 보이니까 조심히 넘어가야겠다. 점프해 아니야? 점프하라는 뜻 아니야? 어. 근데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와, 렉 개심하다 진짜. 야, 렉 너무 심해. 야, 렉이 이제 핸드폰 부술 것 같아 진짜. 렉이 핸드폰 부술 것 같아요 진짜. 와, 봐봐 봐봐. 움직임 보이지? 야, 렉 쩔다니까 진짜 이거. 어. 렉 진짜 쩔어 이거. 아, 진짜 렉 진짜 심하다. 가봅시다 한번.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렉 때문에 안 들어가죠. 으, 렉 때문에 안 들어가짐. 개짜증남. 아, 담이다. 조약돌 담, 담 쪽으로 이어져 있다. 아, 아, 핸드폰 부시고 싶어. 아하, 너무 렉 걸려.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렉 걸려. 아씨. 짜증나네. 아, 아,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데. 아, 그 렉이 걸리는데. 어, 렉이 왜 이렇게 걸리는데. 어.
어, 이거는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시야 범위를 가장 적게 해야 돼. 이렇게 하고, 아, 그냥 떨어지면 되겠네. 간다. 됐다. 이거는 이렇게 가야 더 편하겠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와, 들어왔다. 여기가 저쪽 쪽으로 가는 길인가? 몰라, 나도. 나도 몰라. 나도 그냥 온 건데 탈출맵 따라서. 헛, 씨. 아, 그냥 가자. 아, 렉 너무 많이 걸려서 부시고 싶네. 그치? 아, 렉 걸려. 부시고 가자, 부시고. 어, 씨, 이거 꽤 기네. 탈출맵 치고는. 탈출맵 치고는 꽤 긴데? 이게 뭐냐. 밖으로 나가는 길이 막혀 있잖아. 문은 막는 것 같은데. 또 뭐 여기 열쇠 있는 거 아니지? 갑시다, 갑시다. 아, 렉 개 걸린다. 렉 너무 많이 걸려. 여기 있잖아. 다이아몬드 곡괭이. 어디로 하는 거지? 어디야, 어디야? 어, 어딜까? 문이 자체에 있어서 열리지 않네. 이거 일회용인가? 맞네. 아니, 도대체가. 이렇게 가봐야지. 아, 잠깐만, 우리 이렇게 말대로 할 수 없, 말대로 안 해도 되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뭐 부셔도 되잖아, 그치? 뭐 부셔도 돼. 이거는 부시지 말라는 말은 없었나? 있었나? 어쨌든 있으면 뭐. 이 편에 계속. 어? 이 편에 계속? 어. 아.
뿅!